재물운, 재성이 천간에만 있을 때. 안녕하세요. 사주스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궁금해하실 재물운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재성의 위치에 따라서 재물운이 달라지는데 오늘은 재성이 천간에만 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돈을 벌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같은 돈 욕심이라도 그 표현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고 또 실제로 돈을 얻을 수 있느냐 없느냐는 사주구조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은 재성이 천간에만 있을 때는 생각만 많고 실천이 부족한지, 년간, 월간, 시간에 있을 때 각각 어떤 차이가 생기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보완하면 현실적인 재물운으로 연결되는지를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용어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주에서 재성은 재물, 돈, 물질적 자원, 그리고 내가 노력해서 얻는 대가, 결과물을 뜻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지갑 속 돈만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경제적 태도, 돈을 쓰는 방식, 소비 습관과 가치관까지 포함합니다. 또한 재성은 크게 정재와 편재로 나뉘는데, 정재는 안정, 절약, 근면, 꾸준함. 편재는 한방, 외부 기회, 모험, 그리고 대범한 소비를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천간은 무엇일까요? 천간은 하늘의 기운, 겉으로 드러나는 생각, 표정, 의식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지지는 뿌리, 행동, 생활습관, 실제 실천을 의미하지요. 즉, 재성이 천간에만 있다는 건 돈에 대한 생각은 늘 머릿속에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실행력이 부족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겉으로는 나는 부자 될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저금통도 비어있는 모습, 바로 이런 구조를 말합니다. 그럼 이제 재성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지는 재물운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년간에 재성이 있을 때입니다. 년간은 첫인상, 겉모습, 사회적 이미지, 부모, 어린 시절 환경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가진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생각이 많습니다. 부모가 늘 돈 얘기를 하거나 반대로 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서 돈이 있어야 한다는 의식이 강하게 자리 잡기도 합니다. 특히 편재가 년간에 있을 때는 한 방에 크게 벌겠다라는 생각에 늘 대박, 로또, 인생 역전을 꿈꿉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준비가 부족해서 생각만으로 그칠 뿐 실행은 잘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코인이나 주식 차트를 하루 종일 보지만 실제로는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으로 내일은 오를 거야, 이번에는 대박이야 라고 외치지만 통장은 늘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다.
반면 정재가 년간에 있을 때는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서 절약, 근면, 검소, 성실 이런 단어들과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어디까지나 잠깐의 생각에 그칠 뿐 실질적인 행동으로 꾸준히 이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안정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결론적으로 년간에만 있는 재성은 돈의 생각이 많아 관심을 보이지만 말만 번지르르 하고 속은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보기에 저 사람은 돈 잘 벌 것 같다 라고 하는데 막상 통장을 열어보면 빈 깡통일 경우가 많지요. 다음에는 재성이 월간에만 있을 때를 알아볼게요. 월간은 나의 직업활동, 사회생활, 생활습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월간에 재성이 있다는 건 돈에 대한 생각이 현재의 생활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이때 월간에 편재가 있을 경우에는 늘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지만 준비와 실행이 부족해서 결국 생각으로만 그치고 흐지부지하게 끝나버리기 쉽습니다. 아이디어는 풍부한데 실행력이 부족하여 결국 가난하게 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월간에 정재가 있을 때는 현실적입니다. 돈은 꾸준히 모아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직장에 다니고 성실히 저축하고 작은 절약을 생활화합니다. 하지만 지지와 연결되지 않으면 그 꾸준함이 오래가지 못해서 결국은 금전적으로 안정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월간에만 있는 재성은 현재 생활 속에서 돈 욕심이 강하게 드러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실행력이 따라주지 못해서 돈 잘 벌 것 같은 사람으로만 보여질 뿐 실질적으로 가난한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성이 시간에만 있는 경우입니다. 시간은 나의 미래, 말년, 자식, 아랫사람을 뜻합니다. 이런 구조를 가진 사람들은 항상 현재보다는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을 벌어서 노후엔 편안히 살아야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편재가 시간에 있을 때는 은퇴 후 해외 별장, 큰 건물, 노후 대박 인생을 꿈꿉니다. 하지만 젊었을 때 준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허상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정재가 시간에 있을 때는 안정된 노후, 연금, 작은 사업, 꾸준한 저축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실행력이 부족하여 결국 생각에만 있었던 말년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시간에만 있는 재성은 미래를 위해 큰 그림을 그리지만 준비 부족으로 신기루 같은 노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현재부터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구조를 가진 사람들이 재물운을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까요?
1. 현실로 발현되기 힘든 큰 그림을 실현 가능한 작은 단계로 쪼개라. 한 방에 대박 대신 한 달에 10만 원 저축 같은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2. 평소 실행하는 습관을 길러라. 작은 알바라도 소액 투자라도 직접 해봐야 돈의 흐름이 내 삶에 붙습니다. 3. 때를 기다려라. 사주에서 뿌리와 연결되는 지지로 재성운이 들어올 때 생각이 현실로 구체화될 수 있습니다. 지지로 재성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잘 활용하면 그동안 머릿속에만 있었던 돈에 대한 생각들이 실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재성이 천간에만 있을 때의 재물운을 분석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연간에만 재성이 있는 경우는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공허합니다. 월간에만 재성이 있는 경우는 현실적으로 돈의 욕심은 아주 강하지만 실행력이 부족해서 가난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에만 재성이 있는 경우는 나의 미래를 위해 큰 그림을 그리지만 결국 준비 부족으로 신기루 같은 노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현재부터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위치에 재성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